김정곤입니다. 자, 이번에는 그냥 재미로 한번 여러분들 보아주세요. 약간 트릭이 숨어 있기 때문에 다른 수에 적응시키면 안 되고요. 이것은 그냥 재미로 한번 봐두시기 바랍니다. 자, 수가 있어요. 35라는 수가 있고요. 그리고 75라는 수가 있습니다. 이것을 제가 지금 곱하고 싶단 말이에요. 자, 이것을 곱할 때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곱셈은 하나하나 하면 되죠. 자, 이거 좀 트릭이긴 한데요. 재미가 있더라고요. 먼저 이 두 개를 곱해 주세요. 이 두 개를 곱하게 되면 얼마가 됩니까? 25가 되죠. 자, 그 다음에 색깔을 좀 바꿔볼까요? 이 두 개를 또 곱해 주세요. 곱하면 21이 되죠. 21에다가 이 5를 더하게 되면 26이 되죠. 그죠? 26, 25. 자, 이 참 신기하더라고요. 그런데 다른 데 적용해 보니까 안 돼요. 그래서 이것만 되는데 어떤 수에 따라서는 이렇게 신기하게 맞아 떨어지는 경우 있더라고요. 자, 이건 트릭이니까요. 그냥 재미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. 김정곤이었습니다.